안녕하세요. Set Apart입니다. 오늘은 아빠 하나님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제 딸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말하는 단어가 혹시 뭔지 아세요? 바로 아빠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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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저는 사실 딸한테 <laughs> 이렇게 하면 나쁜 아빠일 수도 있는데, 딸이 갖고 싶은 거 말할 때마다 너가 갖고 싶은 건지 어, 너가 필요한 건지를 잘 생각해보고 아빠한테 얘기해줘라. 갖고 싶은 건 다 사줄 수가 없다. 필요한 거는 너가 아빠한테 말하면 아빠가 사주겠지만 갖고 싶은 거 원할 때마다 다 얘기하면 다 사줄 수는 없다. 근데 진짜 너가 당장 갖고 싶으면 하나님한테 얘기해봐라. 혹시 모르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아이의 <laughs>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딸의 간증을 영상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어제 제가 카피바라 케이스랑 반지사탕 지난주부터 매일매일 갖고 싶었어요. 제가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아, 그래서 카피바라 케이스랑 반지사탕이 뿅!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와, 너무 너무 감동장이다. 와! 이렇게 해서 엄마 아빠한테 보여줬어요. 자, 짜잔. 하트 반지 사탕. 네, 네, 카피바라 케이스 이거 너무 제가 발표를 해서 제가 이거 받은 거예요. 케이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저한테 이거 줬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네. 하나님 믿으세요. 꼭 믿으세요. 바이바이. Praise the Lord.